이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450만 원 정도가 중국 서양호에서
안녕하십니까. 정하선입니다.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보 정하선. 옹씨 할아버지는 옹기장이다. 옹기구어 천직인 양 옹기구어 시장에 팔고 먹을거리 구해오는 부모와 아내와 토종닭 몇 마리, 똥개 두 마리와 자식들, 그냥 그렇게.
안녕하십니까. 한밤중에 금은방 유리문을 깨고 귀금속을 훔치려던 남성이 보안장치에 스스로 놀라 도주했습니다. 경찰이 빠르게 추적에 나서 바로 다음 날 피의자를 찾아 체포했고 경찰에 구속 송치했습니다.
옹씨 할아버지 아들 옹씨 아저씨는 세상 제일 가는 토공이 되려면 국보급 청자 하나 만들어야 된다고 명예와 욕망의 뿌리에 모든 걸 묻어놓고 연구에 연구를 보태고 있지만 옹씨 할아버지는 그냥 옹기장이다.
성민수 기자입니다. 본 적이 드문 새벽 시간, 경기도 화성시의 한 금은방. 차림에 옷에 달린 모자를 망치를 들고 다가갑니다. 주저없이 유리문을 탁 뚫어내고 곧바로 가게 안으로 들어가 진열장에 청구를 뒤집니다.
평생을.
10초도 안 되는 짧은 순간 경찰을 진열장 안으로 손을 뻗어 물건을 훔쳤다가 빠르게 가게를 떠납니다.
옹씨 할아버지는 자신이 만든 옹기 속에서 얼굴 환한 햇볕과 기분 좋은 바람이 함께 어울려 장과 된장이 더욱더 맛있게 익어가길 바랄 뿐.
귀금속을 훔치려던 20살 A씨는 금은방 보안장치에 스스로 놀라 줄행랑을 쳤습니다. 벨이 울릴 줄은 몰랐다는 거지. 벨이 울리니까 마음이 급해가지고 빨리 도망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먼 고을까지 마을마다 집집마다 장독대마다 먼 고을까지 마을마다 집집마다 장독대마다 옹씨 할아버지 옹기가 없는 집이 없다.
가까스로 반지 두 개를 떼고 망치를 담아온 종이봉투를 넣었고 봉투에 구멍이 뚫려 금은방 바닥으로 새고 말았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바로 20여 명의 전담팀을 구성해 CCTV를 확보했고 A씨는 택시를 타고 안산으로 넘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람들은 한결같이 옹씨 할아버지 옹기에 장을 담아야 장이 제일 달다고 했다.
자주 드나들던 친구들과 인도주택 수속받던 경찰은 다음날 저녁 무렵 인근 건물 화장실에서 A씨와 마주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시는 제 시집 무지개 창살이 있는 감옥에 실려있는 시입니다.
성당의 아버지는 바로 도주했습니다.
감사합니다.